게으른아빠.
트럼프의 3.7조 달러 한 방, 불장은 이렇게 시작됐다. 채권 가격이 오르면 금리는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 금리는 오른다. 이 단순한 공식에서 이번 불장이 시작됩니다. 3주 전 트럼프는 3.7조 달러 규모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에 서명했죠. 겉으론 규제, 속은 비트코인 가격 급등을 전제한 정책. 미국 재무부, 부채는 못 줄이니 GDP를 더 빨리 키우겠다. 긴축, 포기, 이제는 돈 풀기뿐. 문제는 생산성 없이 돈만 풀면 인플레이션이 따라옵니다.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물가보다 자산시장이 더 먼저, 더 크게 반응하죠. 미국 국채 금리는 계속 상승 중. 국채를 내다 파는 손길이 늘고 있습니다. 7월 29일 재무부는 단기채의 역사상 최대 발행 계획을 발표. 9월까지 1조 70억 달러. 그리고 장기채는 1,500억 달러 규모로 사들이겠다. 단기채 금리 폭등으로 금융시장 심장마비. 연준, 금리 안 내리면 다 같이 끝난다는 압박. 금리 인하와 돈 풀기로 인하여 시장은 폭발적으로 반응. 2015년 이후 채권 매력 하락으로 인하여 금 비트코인 수요 꾸준히 상승. 스테이블코인 발행 폭증, BTC 관련 투자 확대. 이 돈이 시장으로 들어오면 시장을 이해하고 조망하는 투자자 대 호재만 보고 뛰어드는 투자자. 나는 어떤 투자자가 될 것인가? 불장은 준비된 자의 것.